자, 일단 교재에서 그 제가 어떻게 보면은 정수 부분, 소수 부분 풀지 말 거를 좀 먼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풀지 말, 어, 풀어도 되는데 우선순위로. 아까 유제 쪽에서는 마지막 사 번을 한 페이지를 얘기를 드렸고요. 그 다음에 칠십일 페이지로 가셔서 연습문제 A 쪽에는 없네요. 여기는 음, 풀어볼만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연습문제 B 쪽으로 가셔서 이십 번 세모 쳐주세요. 세모 정도. 그 다음에 이십이 번, 이십삼 번 이 정도가 그 정수 부분, 소수 부분 완전 옛날 문제네요. 뒤로 가면 뭐 어려운 문제도 보이네. <coughs> 자, 이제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하는 함수 부분으로 한번 가봅시다. 아, 지수함수. 우리가 계산의 관점에서 지수 법칙의 확장과 그 다음에 로그의 성질을 공부를 했죠. 그 한 이유가 로그 함수를 다뤄보려고 한 거예요. 지수함수. 이제 첫 번째 기본형은 어떻게 되냐면 지수식, 지수의 변수 x가 있는 함수겠죠. 자, 이제 y는 ax제곱. 이 녀석이 이제 지수함수의 기본형이라고 부릅니다. 지웠어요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딴 생각하지 마시고. 혼자서 망상을 펼치는 것도 되게 도파민입니다. 아, 저도 근데 어렸을 때 막 그랬었는데 저는 이제 만화 좋아해가지고 수업 시간에 수업 안 듣고 머릿속에 만화 막 이렇게 상상했어요. 시간이 참 빠르네. <coughs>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하나 예시 삼아서 y는 이의 x제곱 그려보면, 자, 얘는 이제 어떻게 그려집니까? 이제 대입해보면 되죠. x에 영을 넣어볼 거예요. 영, 어딜 지나죠? 영 넣으면 y가 얼마 나와요? 일이죠. 그래서 영, 일을 지나는 <coughs> 요점 지난다는 거고, 일을 대입했을 때 일 대입하면 얼마 나오죠? 음, 일, 이를 지나겠네. 여기 일, 이. 이 대입하면 사니까 이제 증가는 하는데 많이 증가하죠. 그죠? 삼 넣으면 구니까 이제 여기 벗어나요. 그죠? 그래프가 굉장히 일 차보다는 훨씬 더 많이 증가하는 곡선 형태로 이렇게 올라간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얼마죠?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이분의 일이죠. 음, 괜찮아요? 음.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은 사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 사분의 일 이렇게. 마이너스 십 넣어봤자 <coughs> 마이너스가 되는 게 아니라 역수가 되니까 이의 십 제곱도 되니까 영에 아주 가까운 수가 되겠죠. 그죠? 그래프가 이렇게 생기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어떤 특징이 있냐면 우리가 지금 요거를 하나 그려봄으로써 일반화가 또 하나 가능한 게 A가 얘가 일보다 컸기 때문에 이렇게 증가했던 거야. 여기가 A가 일이었으면 계속 일이었을 테고 일보다 큰 거를 x제곱 많이 하면은 계속 증가하죠. 그래서 이제 일보다 컸을 때 이 기본형은 항상 그래프가 이렇게 이제 그려진다. 무조건적으로 A와 상관없이 영 콤마 일을 지나는 거고 y는 에이엑스제곱이. 그리고 특이한 게 요런, 요런 선이 하나 있다는 게 특이하죠. 요 x축을 뭐라고 부르죠? 지수함수에서 어떤 함수가 어떤 선에 가까워져. 그걸 뭐라고 불렀었죠? 일 학년의 유리함수에서 얘를 지수함수의 점근선이라고 부르는 거죠. 그래서 x축이라고 불러도 되고 우리는 구체적 수식으로서 y는 제로가 점근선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 되는 거죠. 그리고 밑이 일보다 크니까 무슨 함수가 되는 거야? 증가하는 함수가 된다 라는 것까지도 정리 한번 해볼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일보다 작은 것도 한번 해볼게요. y는 이분의 일의 이거 x제곱. 자, 얘는 이제 영 콤마 일 지나는 건 똑같아. 영 넣으면은 밑과 상관없이 일 지나는데 이제 일 넣으면 얘가 이분의 일이 되는 거고 이 넣으면 사분의 일이 되는 거고 삼 넣으면 팔분의 일이 되는 거고 십 넣으면 이의 십 제곱분의 일, 천이십사분의 일이 되는 거죠. 그래프가 이렇게 x축이 반대쪽으로 이렇게 가까워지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마이너스 일을 넣어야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일이 이가 되는 거죠. 그죠? 마이너스 일을 넣어야 이가 되고 마이너스 이를 넣어야 사가 되니까 이 그래프가 이렇게 돼서 얘랑 얘랑 이제 어떤 관계? y축 기준으로 좌우가 이렇게 돌려진 관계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것도 일반화를 한번 시켜볼게요. 두 번째, a라는 값이 밑 a가 일보다는 작고 영보다 크면 <coughs> 얘가 이렇게 그려집니다. 영 콤마 일 나오는 건 a 값 상관없이 항상 지나는 점이 되는 거고, 여기도 이제 가까워지는 선이 존재하죠. 이렇게. 이 x축이 무슨 선이다? 얘가 점근선이다. <laughs> 그리고 이제 a가 요 값 범위를 가진 무슨 함수? 감소하는 함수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하나 더 이런 성질이 있어요. 만약 얘가 이의 엑스제곱이 아니라 삼의 엑스제곱이었으면 얘가 그래프가 어떻게 변하는지, 영 콤마 일은 항상 지나는 점. 그래서 이제 요 점을 지수함수에 제가 뭐라고 부르냐면 항상 지나는 점을 고일 때 뭐, 어떤 점이라고 불렀는데 기억나요? 항상 지나는 점.
꼭 알아야 되는 거 아닌데 용어는 봤던 거죠. 정점이죠. 그래서 항상 지나는 점. 그리고 이제 일 넣어서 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일 넣어서 얼마? 삼 나오니까 얘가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마이너스 일이면 이분의 일이 아니라 <laughs> 삼분의 일이니까 내려가죠. 이렇게 생겨서 어떤 의미가 생기는 거예요? 얘가 축에 가까워지는 성질이 생겨요. 하얀색보다 이 주황색이 축에 가깝죠. 그래서 지금 제가 이를 <coughs> 삼로 고쳐보니까 축에 가까워졌어요. 그래서 공통적인 성질이 절대값 A가 클수록 어떤 성질이 나와요? 그래프는 축에 뭐한다? 가까워지고. 이런 성질도 이제 해볼 수 있겠죠. 자, 그럼 그, 그거는 이제 여기서 삼분의 일의 x제곱이 되더라도 똑같아요. 일 넣었을 때 이분의 일이 아니라 삼분의 일이니까 이렇게, 마이너스 일 넣을 때 이가 아니라 삼이니까 이렇게 y축에 가까워지고 여기는 x축에 가까워지는, 축에 가까워진다 이런 성질이 그대로 적용이 끝. 지수함수는 여러분들이 그래프 개형을 배우는 게 이게 다예요. 그래서 지수함수 문제가 어려워요. 물론 수능 출제범위라서 어려운 문제를 많이 내서 그런 것도 있는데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저는 배우는 게 없어서 그렇다고 봐요. 그러니까 모든 지수가 x가 들어가면 지수함수인데 고작 배운 건 지수에 뭐가 들어갔을 때만 배운 거예요. x 달랑 하나 들어갔을 때 배우는 거예요. 일 차, 뭐 이 차도 안 되고 삼 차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 배울 건 없지만 이, 이용해야 되는 건 뭐 이거를 이제 봤을 때 어떻게 이용해야 되고 막 퍼즐식으로 모양 맞추는 문제들이 많아서. 자, 이게 기본형이고요. 두 번째, 이제 기본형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coughs> 고일 일 학기, 아, 이 학기네요. 이 학기. 아, 자, 초반부에 배웠던 뭐 배웠죠? 도형의 이동 이런 거 배웠었죠. 그죠? 그래서 평행 이동과 대칭 이동 이런 거 있어요. 자, 평행 이동하는 방법. 그래서 이제 얘는 어떻게 돼요? 저 기본형이 에이엑스 제곱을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이동시키고 싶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요건 어때요? 알고 계세요? 요거 처음 봐요? 봤어요? 이해할 수 있어요? 얘를 보고서 저 기본형을 x축으로 p만큼 y축 q만큼 이동했다는 걸 해석할 수 있어요? 안 돼요? <coughs> 고이 이제 그 내용이 이제 많이 아예 없으신 것 같다. 그러면은 지금 지영 학생은 제가 상세히 설명을 드릴 수가 없어요. 우리가 같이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요것만 지금은 암기해 주세요. x 대신에 x-p를 대입하면 x축으로 p만큼 평행 이동했다는 거예요. 얼마만큼? p만큼. 그리고 y 대신에 y-q를 대입하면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플러스 q만큼 평행 이동한 건데 얘가 넘어오니까 플러스 q예요. 아시겠죠? 그죠? 이렇게만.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요, 요거만 끝이 나요. 대칭 이동도 있죠. 대칭 이동.
자, 대칭 이동 같은 경우는 x축 대칭 이동 같은 경우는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하는 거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a의 x제곱 이렇게 되죠. Y 대신에 마이너스 y. 요건 어때? x축 대칭 이동하는 방법. Y 대신에 마이너스 y 대입하는 거. 음. 안 괜찮아. 음, 반응이 딱. 그죠? 안 괜찮죠? 여기 부분 거의 없죠, 머릿속에. 평행이동과 대칭이동 부분. 요, 요거 메꿔야 돼요. 다음 주에는 절대 빠지지 말고 오세요, 설명. 따로 해드릴 테니까. 자, 그 다음에 y 대신에 이제 마이너스 y 넣으면 이렇게 바뀌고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하면 y는 a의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되죠. 자, 물어볼게요. 얘는 어떤 이동했다고요? 얘는? 어, x축 대칭 이동한 거예요. 자, 아래 거는 무슨 이동했다고요? 어, y축. x 대신에 마이너스 x로 바뀌기 때문에. 그럼 이제 얘는 이렇게도 바뀌어요. 사실 얘가 요 지수의 마이너스는 역수로 바뀔 수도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죠? 그죠? 어, 그래서 요 형태를 보고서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그리고 아까 기억해 보시면 얘랑 얘가 보시면 요게 이제 y는 a의 x제곱인데 아까 이의 x제곱이랑 이분의 일 x제곱이 이렇게 y축 대칭이었던 이유가 여기 있는 거죠. 역수 관계 있기 때문에. 자, 그런데 동시 이동 한번 해볼까요? 동시 이동하면 y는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x제곱 혹은 마이너스 a분의 일의 이거의 x제곱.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수함수를 공부하는데 정말 이게 다예요. 그래서 기본형과 그 기본형을 평행 이동하거나 혹은 대칭 이동하는 형태만 여러분들이 그래프를 그리고 해석할 수 있다면 모든 내용은 다 개념에서 이제 해석은 끝나는 거예요. 자, 이제 문제를 한번 간단히 풀어볼게요. 자, 지수함수의 정의는 지수의 변수 x, 정의역 x가 들어가 있는 함수입니다. 자, 페이지 칠십칠 페이지 <coughs> 가져가지고 Example 십칠. 다음 보기 중 지수함수 있는 것만 있는 대로 고르죠. 기역 y는 사의 x제곱. 지수함수 맞아요, 아니에요? 맞죠? 그 다음 니은 y는 파이의 x제곱. 요건 어때요? 맞죠? 파이는 상수의 상수 삼 점 일사 어쩌고, 그죠? 그 상수의 x제곱이니까 맞아요. 디귿 x의 세제곱 지수함수 맞아요, 아니에요? 아니죠. 몇 차 함수예요? 삼 차니까 다항함수죠. 리을 루트 이의 x제곱. 이거 맞죠? 이의 이분의 x제곱이잖아요. 루트가 이, <coughs> 이분의 일제곱이니까. 그래서 이제 세 개 기역, 니은, 리을이 지수함수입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칠십, 아, 팔십 페이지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Example 십팔. 함수 에프엑스는 이의 x제곱에 대해서 다음 중 옳지 않은 걸 찾아라. 아까도 그려봤지만 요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요거 아까 그려봤더니 대표적인 형태였어요. 요거에. 그래프는 영 콤마 일, 영 넣으면 무조건 일 나오죠. 그죠?
그 다음에 정의역은 실수 전체 x가 될 수 있는 범위는 전체 x가 다 됩니다. 그 다음에 삼 번이 뭘 의미하는 거예요? <coughs> a가 b보다 작으면 에프에이가 에프비보다 작다. <coughs> x를 큰 걸 넣으면 큰 게 나온다는 거예요. 뭐 어떤 뜻이죠? 증가하는 함수냐라고 묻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보세요. x값에다가 큰 걸 넣었을 때 y가 커져요? <coughs> 아, 죄송해요. 아, 말을 할수록 심해지네. x가 커질수록 y가 커져요? 커지죠? 증가함수로서. 그죠? 근데 이제 삼 번은 증가함수냐 묻는 거고, 사 번 <coughs> 점근선은 x는 영이다. 자, 얘는 틀렸죠. y는 영이죠. 아까도 얘기를 해놨어요. 사 번이 틀렸고, 함수 이분의 일 x의 제곱 그래프와 y축 대칭이다. 요거 됐죠? 아까 이쪽에다가 요거 y축의 대칭인 형태로 그래프를 보여드렸어요. 이제 사 번이 틀렸고, 자, 그 다음에 이제 example 십구 번으로 한번 와보시겠어요? 이제 십구 번. 자, 다음 그래프를 그리고 점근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이제 일 번 그림을 제가 한번 잘 그려볼게요. y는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이 제곱에 마이너스 이렇게 되어 있는데 <clears throat> 일단은 평행이동 룰을 지켜서 얘기를 할게요. 해석부터 먼저 해봅시다. x 이제 기본형으로 따지면 y는 에이엑스 제곱 기본형의 형태는 뭐예요? 삼의 x제곱 맞죠, 그죠? 이거를 이거를 x축으로 얼마만큼? x축으로 이제 지영학생 봐봐요. 요 기준으로 x 빼기 이가 대입되어 있죠. 그러면 x축으로 얼마만큼 이동했겠어요? 음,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요거 보고는 y축으로 얼마만큼? 얘는 그대로 읽는 거예요. 왜냐면 이제 여기에 마이너스 q가 넘어와서 부호가 플러스 q로 바뀌거든요. 그대로 읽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얘를 그릴 때 이렇게 그리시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본형을 그려봤지만 일단 밑이 일보다 크니까 무조건 영 콤마 일을 지나고 증가함으로써 이렇게 그려진다고요. 누가? 기본형인 y는 삼의 엑스제곱이요. 그럼 걔를 x축으로 얼마만큼? 이제 요 점을 기준으로 옮겨버리면 이만큼 이제 이동하고 y축으로 얼마만큼 이동하는 거예요? 아래로 이만큼 내려가주면 되죠, 그죠? 그럼 이제 이 하얀색 곡선 전체를 요렇게 요렇게 내려주시, 오른쪽으로 그리고 아래로 내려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그럼 이제 점근선이 어디로 이동하겠어요? 오른쪽으로 갔을 때에는 뭐 점근선이 여기는 바뀌지 않잖아요, 그죠? 내려갔을 때 바뀌었겠죠. 그럼 원래 점근선이 y는 영이었으니까 어디 점근선이 바뀌는 거예요? y는 마이너스 이로 이제 점근선이 바뀌는 거예요. 그리고 항상 지나는 점이 여기죠. 여기 영 콤마 일에서 오른쪽 이, 아래로 이. 그래서 이제 여기가 이 마이너스 이. 그래서 이 요 점을 기준으로 비슷하게 이제 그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죠? 어, 현호 선생님 보고 있어요?
놓치시면 안 돼요. <coughs> 저는 이제 자, 요것도 한번 똑같이 그려봅시다. 이제 얘를 해석할 때 어떻게 하자고? y는 기본형부터 이분의 일의 x제곱부터 먼저 그리자고요. 그죠? 요걸 기준으로 이제 얘를 보고서 얘를 x축으로 얼마만큼? x축으로 얼마만큼 지정하세요?
아, 일,
x축. 제가 다시 돌아와봐요. x 빼기 p를 보고서 얘가 x축으로 얼마만큼 이동했다? p만큼. p만큼. 자, 그렇죠.
마이너스
x축으로 아, 마삼 이렇게.
삼,
y축으로 얼마?
마이너스
아니야, y축은 부호를 그대로.
일,
어, 플러스. 암기, 암기. 보시면 마이너스 p 플러스 부호 다르잖아요. 그죠? p는 부호 바꿔주시고, 그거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오늘은 암기 해주시고, 이따 할 수 있을까? 자, 그럼 이제 얘도 똑같이 그려볼 거예요. 그래서 이분의 일의 x제곱을 먼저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영 콤마 일을 항상 지나는 점으로, 그리고 감소함수죠. 그 이분의 일이 일과 영 사이니까 두 번째 그림을 먼저 그려주시는 거예요. 그럼 걔를 x축으로 얼마만큼? 영 콤마 일 기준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이제 왼쪽으로 먼저 이동시켜주는 거죠. 그래봤자 얘가 이제 이렇게 되니까 대칭축은 영향을 안 받죠. 근데 이제 y축은 플러스 일만큼이니까 위로 한 칸 올려야 되죠. 이렇게. 여기 점. 그래서 원래 있던 점에서 마이너스 삼 콤마 이가 바뀐 거고. 그러면 이제 점근선이 일만큼 올라가니까 여기가 점근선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려집니다. 아이고. <clears throat> 평행 이동에 관련돼서 한번 해봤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대칭 이동 한번 가볼게요. 대칭 이동. 자, 팔십이 페이지로 넘어가셔가지고 예제 이십 번. 이제 같이 진도 나가는 건 오늘 여기까지만 할 거예요. 마지막까지 한번 잘 이해해봐요. 좀 더 진행, 논의가 진행되는 건 다음 시간부터 제대로 할 거니까. 기초적인 거예요. 요건 함수에서. 자, 요거를 한번 해봐라. 그럼 이제 뭐 얘는 어떻게 해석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것도 평행이동이잖아요. 기본형을 먼저 생각하세요. 기본형은 y는 ax제곱이니까 이분의 일의 x제곱을 y축으로 이제 x축으로 얼만큼 이동하는 거야? 이번에 없잖아. 이동 안, 안 하는 거야. 그럼 y축으로 얼마만큼 이동하는 거야?
마이너스
음, 마이너스 이만큼 이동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원래 그렸던 감소함수 이렇게 하나 그려주시고 얘를 아래로 두 칸 내려주는 거죠. 점근선도 두 칸 내려가니까 y는 제로가 점근선이었던 게 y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요점 지나야 되니까 이렇게 그냥 그려주시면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자, 요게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Y는 마이너스 사, x 마이너스 이 제곱에 마이너스 일이 있어. 자, 얘 한번 그려봅시다. 일단 기본형부터 찾아보면 기본형이 뭐예요? 얘는? 이 녀석은 기본형이 뭐죠? y는 사의 x제곱이죠. 그죠? 그 x축을 얼만큼 이동하죠?
이,
플러스 이만큼? 자, y축을 얼마만큼 이동할까요?
마이너스
원래 맞거든요. 근데 틀렸어요. 그럼 원래 맞다는 의미가 뭐냐면 방금 전 세 문제 기준으로 맞게 하셨는데 얘는 여기에 마이너스가 있거든요. 그럼 요거는 자 봐요. 얘하고 얘는 뭐에 관련된 숫자일까요? 얘하고 얘는? 평행 이동에 관련된 숫자잖아요. 그죠? 근데 전체 항의 부호가 바뀌는 건 얘는 무슨 이동인 거야? 어, 얘는 대칭 이동까지도 같이 고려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틀린 부분이 생기는 거야. 그럼 딱 봐도 여기에 마이너스가 생기려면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넣었어야 되죠. 그럼 무슨 축 대칭 이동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X축 대칭 이동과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X축 대칭 이동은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넣고 거꾸로 y 대신에 마이너스 y가 들어가 있으면 X축 대칭이다라고 해석하는 거고, y축 대칭 이동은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하는 거예요. 이건 이제 외우세요. 이거밖에 없어요. 평행이동 대칭 이동은. 그러면 얘가 대칭 이동을 할 때 마이너스 y가 들어가서 그 마이너스가 여기에 싹 다 곱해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이제 사실 이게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봐주셔야 돼요. 정확하게 해석하면. 이해되시죠? 그죠? 그래서 y축으로 마이너스 일로 이동한 게 아니라 얼마만큼 이동해줘야 되는 거예요? 어, 그러고 나서 이제 요거를 한번 이동하고 나서 대칭 이동으로서 무슨 대칭 이동?
Y X.
어, X축 대칭 이동까지 해주면 얘가 얘가 된다. 자, 한번 마지막으로 그려볼게요. <clears throat> 자, 원래라면 근데 이제 오늘은 처음이니까 제가 대칭 이동, 그 다음에 평행 이동, 기본형 요 세 개를 딱딱 구분해서 기계적으로 그리고 있는데, 다음 시간에 제가 이거를 꼭 이거에 틀에 맞춰서 그리는 게 아니라 한 번에 쉽게 그리는 것도 알려드릴 거예요. 대신에 이제 요 과정들에서 나타나는 이동 관계라, 이동 관계를 여러분들 아셔야 되니까 지금은 이제 다 오늘까지는 이렇게 기초적으로 단계별로 거쳐가지고 그려보시는 걸 권합니다. 자, 한번 얘를 그려볼게요. 기본형이 y는 사 엑스 제곱, 이제 영 콤마 일 지나고 x축으로 이만큼 이동하니까 얘가 이렇게 이동하고 y축으로 일만큼 이동하니까 이렇게 가죠. <clears throat> 그러면 새로운 점근선은 y는 일이라는 점근선이었고, 평행 이동만 시켰을 때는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 평행 이동만 시켰다면 얘가 이렇게 나왔을 거야. 그죠? 근데 그거를 무슨 축 대칭 이동까지 해라? 마지막 두 번째 X축 대칭 이동까지 해라. 이제 X축이니까 요 가로선을 요 파란색 대칭 이동하는 거라서 점근선도 밟고 내려오죠. Y는 마이너스 일로 점근선을 보이고 원래 지나던 요 점이 이, 원래 영 일에서 이, 이로 바뀌었는데 지나는 점은 이렇게 이, 마이너스 이런 거 잡아두시면 그림이 편하죠. 이렇게 그려볼 수 있다. 그래서 빨간색 그래프가 요 그림이다. 자, 여러분들은 한번 자, 요거는 옆에서 잘 안 되면 도와드릴 테니까 어, 한번 사 번까지 해보실래요? 사 번. 개념 테스트 한번 해보실래요? 제가 왜 옆 동네 신경 쓰시죠?